안녕하세요. 공정하고 신뢰받는 라움법률TV입니다. 싱그러운 5월입니다. 가정의 달이라고도 하는데요. 참 많은 행사도 있고 바쁜 가운데서 자연이 정말 주는 또 싱그러움을 누릴 수 있는 그런 또 계절이기도 한 것 같아요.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네, 그동안 잘 지냈었고요. 법무법인 라움이 생긴 지 3년 만에 다시 또 MT를 다녀왔습니다. 그동안 이제 처음에 생기고 얼마 안 돼서 한번 다녀왔고, 그 다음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못 갔다가 이번에 또 다녀왔는데, 가평 펜션도 잠깐 가서 뭐 고기도 굽고 재밌게 놀다가 또 아침고요 수목원까지 들러서 왔습니다.
네. 말씀만 들어도 정말 즐거운 시간이 됐었을 것 같은데요. 저도 영상을 보니까 제가 함께 봤던 것처럼 참 즐거웠습니다. 네, 그럼 5월의 주제 한번 살펴보면서 이번 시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질문이 참 많이 들어왔다고 하는데요. 정 PD님 어떤가요?
네, 5월에도 또 계속해서 많은 질문과 상담들도 보내주고 계시고요. 그리고 또 이제 저희들 메일 통해서 변호사님과 직접 만나서 이렇게 만나서 상담하거나 전화 상담을 요하는 일들이 많았는데요. 그 중에 또 5개를 저희가 추려가지고 또 오늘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네. 네.
첫 번째는 저희 건물은 아직 노후도가 30년이 안 된 오피스텔 건물인데요. 이처럼 아직 노후가 되지 않은 건물도 재건축이 가능한가에 대한 질문 주셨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저희 건물은 상가 건물인데요. 이 상가 건물을 아파트로 재건축할 수 있는 것인가요? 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네, 세 번째는 2개 이상의 호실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조합원 분양 시 1개의 호실만 배정받을 수 있는 것인지 그렇지 않은지에 대한 질문을 주셨습니다.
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재건축 분담금은 어떻게 산정되는 것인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조합원 분양 시 추첨 방식으로 하는 것인지 그리고 감정평가액대로 차등하는 방식인지에 대한 질문을 주셨습니다.
네, 오늘 정 PD님께서 정말 중요한 주제들 5가지 잘 추려 오셨는데요. 가끔씩 질문들 중에 보면 우리가 그동안 다뤘던 주제들도 조금씩 겹칠 때가 있지만 그만큼 그 질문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의미인 것 같고요.
네네네네.
그리고 또 새롭게 답변이 또 다양하게 나올 수 있는 부분이라고 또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이 5가지 주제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질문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건물은 아직 노후도가 30년이 안 된 오피스텔 건물인데요. 이처럼 아직 노후가 되지 않은 건물도 재건축이 가능한가요? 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네, 변호사님의 답변을 한번 들어볼까요?
네, 이런 질문 참 많이 주시죠. 이게 아파트 재건축하고 그리고 이런 지금 우리가 주로 많이 다루고 있는 상가 오피스텔 같은 집합건물 재건축하고의 큰 차이예요.
이런 질문 주시는 이유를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아파트 같은 공공재건축, 이런 재건축 같은 경우, 특히 공동주택 재건축 이런 경우에는 건물 노후도 측정이 필수입니다. 그 노후도 검사가 안 되기 때문에 노후도 검사가 보통 안전진단도 나오거든요. 근데 이 안전진단 통과 안 된다는 말 많이 듣잖아요.
네.
안전진단 통과가 안 돼가지고 그 다음 조합 설립 절차도 이행이 안 되고 이런 절차 때문에 재건축이 어렵다 이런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근데 이게 아파트 재건축의 이야기예요. 이런 상가, 오피스, 오피스 재건축 이런 경우에는 이런 노후도 검사 없어요. 노후도 검사에 대한 관련된 제한 규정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5년이 됐든 10년이 됐든 이런 건물들이라 하더라도 노후가 안 된 건물이라 하더라도 재건축은 가능해요. 다만 집합건물법에는 이런 규정은 있습니다. 전제가 있어요. 이 재건축 전제로서 이 건물이 노후가 됐음을 요구하는 그런 규정은 있어요. 집합건물법 47조 제1항에 노후된 건물일 경우에 재건축을 하게끔 되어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병행 규정으로 어떤 규정이 있냐면은 이 건물의 가치를 상승시키기 위한 그런 규정도 있습니다. 건물 가치 상승시키기 위해서 재건축 가능하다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뭐 30년이어야만 된다 또는 굉장히 낡았고 노후화되어야만 재건축 가능하다 이런 것은 아닙니다.
네, 지금 답변을 주셨던 것처럼 30년이라는 그 기준 자체를 그렇게 특별하게 이렇게 설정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이 또 알아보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좀 어떤 또 추가적인 질문이 좀 있으실까요?
아, 저는 좀 뭐 법적인 거랑 상관없이 이제 문득 이제 경험이 많으시니까 사실 이 질문을 좀 드리는데, 그럼 노후도 말고 이제 사실은 재건축을 하거나 그런 보통 건물을 더 높이고 싶거나 그런 것도 있잖아요.
네, 네.
그게 더 이익이 좀 더 발생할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은 어떻게 뭐 법적인 이슈가 있나요? 아니면은 네,
당연히 있죠. 그 건물에 있어서 당의 지방자치 조례에 따라 가지고 고도 제한이 있다든가 그 다음에 또 뭐 용적률 등등 따져가지고 몇 층까지 올릴 수 있다 이게 나옵니다.
네, 아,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 이게 또 수익과 직결되는 거예요.
네,
최대한 높이 올려야만 그게 수익이 되는 거잖아요.
네, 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당의 지자체 조례나 아니면 그 건물 자체에 나오는 그런 어떤 용적률 이런 것들, 이게 보통 이제 설계 단계에서 나오거든요. 이것들 미리 사전에 잘 따져봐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설계를 통해서 몇 층까지 올릴 수 있다가 나와야만 수지 분석이 나오는 거예요. 어느 정도의 수익이 예상되고 그래야만 분담금이 얼마가 되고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럼 이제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볼까요? 저희 건물은 상가 건물인데요. 이 상가 건물을 아파트로 재건축할 수 있는 것인가요? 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네, 아파트 재건축할 때 또 상가를 할 수 있는지 궁금해하셨는데 어떤가요, 답변이?
네, 이 질문은 사실은 이제 상가나 오피스텔을 허물고 거기에다가 주상복합, 이제 단독 건물인 완전 아파트, 보통 나홀로 아파트를 하잖아요. 이 아파트를 건축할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한 질문이고, 결론적으로는 당연히 가능합니다. 주상복합으로 가능하거든요. 다만 전제는 현재 존재하는 상가나 오피스텔을 허물고 똑같은 뭐 오피스텔, 상가 이렇게 이제 만든다고 한다면 그 경우에는 그냥 집합건물법과 건축법만 따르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주상복합 이런 공동주택을 건물에 올린다, 이런 경우에는 거기에다가 주택법이 추가됩니다. 그래서 주택법 관련된 법령들이 있잖아요. 주택법, 그 다음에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이런 주택 관련된 관련 법률들이 따라붙어요. 그래서 여기에 제한이 가해집니다. 여기에 제한이 좀 많아요. 뭐 초과이익 환수제나 또 이런 어떤 여러 가지 제한들이 따라붙습니다. 결론적으로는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원래 제가 알기로는 그 지구라는 게 있잖아요. 이 땅이 그러니까 이 땅이 주택으로 사용될 수도 있다. 그러니까 뭐 이 제2 무슨 그런 것들 있잖아요. 1, 2, 뭐 구역이 딱 정해져 있는데 그럼 결국은 사실은 이게 원래 상가 건물 자체가 만약에 주택을 그러니까 사람이 살 수 없는 그런 지구로 구성이 되어 있으면 무조건 불가능한 거 아닌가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굉장히 좋은 질문 주셨는데, 다만 이제 이런 상가 오피스텔을 아파트로 지을 수 있다는 그 전제는 가능하지만 그 지구에 따라 가지고 상업지구일 경우에는 주택이 안 됩니다. 또 주거용 오피스텔도 안 돼요.
네, 그죠. 네.
이 지구는 확인돼야 되는 것이죠.
네.
예, 여기에 따라서 이런 제한은 당연히 받는 것이고, 이런 어떤 재건축, 특히 아파트 공동주택을 지을 그런 어떤 예상을 하신다고 한다면 여기에 이런 주택을 지을 수 있는 곳인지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셔야 되는 것입니다.
예. 근데 제가 이제 이걸 여쭤본 게 어떤 경우를 보니까 이 주택, 뭐 택지 변경 또 뭐 어떤 신청을 통해 가지고 뭐 원래는 뭐 2급 뭐 이런 데였는데 뭐 이렇게 바꿔가지고 하는 경우들도 가끔 있어가지고 한번 여쭤본 거예요.
종도 바꿀 수 있고 또 지구도 바꿀 수 있고 할 수 있는데 쉽게 해주진 않아요.
네. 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그럼 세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이상의 호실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조합원 분양 시 한 개의 호실만 배정받을 수 있는 것인가요? 라는 질문을 주셨는데요. 네, 이 부분에 대한 변호사님 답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질문도 종종 나와요. 뭐 2개 이상 가진 사람도 2개 이상 그대로 가질 수 있습니까? 이런 질문들을 하시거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한은 없어요.
그러니까 두 개 이상이라고 해서 반드시 하나만 주는 것도 아니고, 또 두 개 이상이라고 해서 그대로 두 개 이상을 주는 것도 아니고, 기본적으로는 제한이 없고 다만 이러한 제한을 정관으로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소유권을 박탈시킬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두 개 이상을 준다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니라 보통 최소한의 어떤 설정을 해둡니다. 예를 들어서 한 호실당 하나씩, 즉 두 개 있으면 두 개 이런 걸로 하되 조절은 가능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조절이 있다 해가지고 많이 가진 사람에게 더 많은 부담을 주는 형평성에 어긋나서는 안 됩니다. 결론적으로는 두 개 가지신 분이 두 개 받는 것 당연한 거예요. 하나로 제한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이런 건 있죠. 두 개 가지신 분을 이제 하나를 드릴 경우에 하나에 대해서는 현금 청산을 하되 그 현금 청산 가치액을 높여주는 방법, 이런 것들은 가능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질문이 두 개 이상 호실을 가지고 있는 분이 조합원 분양 시에 한 개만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렇지 않다. 두 개 가지고 계신 분이 두 개 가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이건 호실 배정받는 거 말고 이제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 들었었는데 한 번 더 확인차 한번 드리는 질문인데, 실제로 이제 조합원이 돼가지고 투표나 이런 거를 할 때 호실의 개수만큼 권한을 갖는 건지 아니면 한 명이면 하나의 권한을 갖는 건지가.
그 경우에는 호실 개수를 기준해야 되는 것이죠.
아,
우리 재건축 결의할 때는 구분 소유자의 수, 이 따질 때 이 구분 소유자 수가 자연적 의미이기 때문에 한 사람이 여러 개 호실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한 명이에요.
음, 음,
지분은 여러 개로 치는 것이지만 재건축 결의 통과된 이후에는 이제 본인이 가지고 있는 거는 그 호실만큼의 권한이 있는 거예요.
예. 어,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조합원 분양 또는 조합원 추첨할 때 그 호실 가지고 많이 가지신 분은 많이 추첨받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게 맞는 것이죠.
이게 딱 헷갈렸거든요. 네.
보통 우리 재건축 결의할 때 요건과 나중에 그 이외 요건 이렇게 구별된단 말입니다.
네.
이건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하셨기 때문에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네, 그럼 네 번째 질문입니다. 재건축 분담금은 어떻게 산정되는 것인가요? 라는 질문 주셨는데요. 오늘 앞선 답변 속에서도 이 분담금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한번 정리해보는 의미로 답변 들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난번에 이런 분담금에 대한 문의가 굉장히 많았었기 때문에 개략적인 어떤 답변을 드렸어요. 이 개략적인 답변을 한다는 것은 비례율 관련된 부분입니다. 비례율, 이제 이런 어떤 분담금을 산정하기 위해서 비례율이라는 말씀을 많이 들어보셨을 것이고, 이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거든요. 이 비례율 어렵지는 않습니다. 즉 전체 총 수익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걸 분양을 하고 일반 분양, 조합원 분양 등을 통해 가지고 전체 예상되는 수익이 있을 것이잖아요. 그 다음에 이걸 짓기 위해 가지고 총 지출이 있을 거 아닙니까?
즉, 총 수익에서 총 지출, 여기에는 공사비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기타 여러 가지 부수적인 비용이 지출될 거 아닙니까? 시행비도 다 나갈 것이고, 시행비도 들어갈 것이고, 이런 총 수익에서 총 지출을 뺍니다. 그럼 얼마가 나올 거 아니에요? 요것을 나눠요. 뭐로 나누냐면 전체의 재산가치 나누는 것입니다. 전체 총 재산가치로 나누는 것이에요. 총 재산가치가 뭐냐면 종전평가 금액으로 이야기하거든요. 즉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총 수익에서 총 지출을 빼요. 그럼 이게 이제 어떤 전체 수익이 되는 거잖아요. 이 전체 수익을 전체 종전 재산평가액으로 나누는 겁니다. 이런 종전 재산평가 총액, 자, 이게 뭐냐면 그냥 그 건물에 있어서의 전체 이 층별로 또는 호실별로 개별적 산정한 게 아니라 전체로 산정한 것이에요. 이 전체 구건물의 가치가 얼마냐는 것입니다. 따라서 정리할게요. 전체 수익이 나올 것이고, 이제 이건 예상되는 수익이죠. 그리고 전체 예상되는 총 지출이 나올 것이고, 그걸 빼요. 전체 수익에서 전체 지출을 빼고, 요것을 현재 있는, 그러니까 구건물이죠. 구건물 전체 평가 가치로 나누는 겁니다. 이게 바로 비례율이에요. 곱하기 100 해서 1, 1이 된다는 거는 뭐냐면 전체 수익에서 전체 지출을 뺀 것에 남은 것하고 현재 가치하고 똑같다는 얘기예요. 1대1이니까. 그 말은 뭐냐면 러프하게 계산하면, 지금까지 여기까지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러프하게 계산하면 그냥 헌 건물 지금 허물고 그만큼의 새 건물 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예. 그러면은 비례율이 1이다 라고 한다는 얘기는 큰 밑지는 게 없다는 얘기예요. 비례율이 2 넘는다 라고 한다는 것은 나에게 이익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게 이제 나 개인적인 게 아니라 이 전체 사업을 놓고 봤을 때의 개략적인 것, 이것이고, 이런 경우에 기본적으로는 분담금이 있을 수 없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것이에요. 하지만 여기까지가 지난번까지 드렸던 말씀이고, 이제 개개인을 따져보면은 조금씩 다릅니다. 왜냐하면 이 종전평가금액, 종후평가금액이 나오지만 종전평가금액, 이거는 감정평가를 통할 수도 있는 것이고 아니면 일응 산정할 수도 있는 것인데요. 이게 1층과 2층, 3층 다릅니다. 그리고 또 1층이라 하더라도 문 앞에 있는 자리 또는 엘리베이터가 있는 자리 또 달라요, 다. 그래서 이걸 개별적으로 판단하면은 또 다르게 되거든요. 그래서 비례를 한번 나왔잖아요. 이제 비례율 다음에 이제 책정해야 되는 게 뭐냐면 분담금 계산은 이제 분담금 계산을 위해 가지고 비례율이 나왔잖아요. 이 비례율 다음에 이제 산정해야 되는 게 뭐냐면 개별 권리 가액이라는 것을 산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개별 권리 가액이라고 표현하는 것이에요. 비례를 나왔고 그 다음에 개별 권리 가액이 나오게 되는 것이고요. 이 개별 권리 가액은 뭐냐면 이거 간단해요. 비례율에다가 지금 내 가치평가 금액이 있을 겁니다. 감평이든 감평을 거쳤든 아니면 내가 조합에서 산정해줬든 1층 101호의 어떤 평가금액이 있을 거예요. 이 평가금액, 그 종전평가금액이라 합니다. 그 해당 호실의 종전평가금액을 비례율에다가 곱하는 거예요. 이게 개별 권리가액입니다. 혼동하시면 안 돼요. 비례율은 전체 건물을 가지고 얘기했던 얘기고, 개별 권리가액은 이런 비례율에다가 내 호실을 곱하는 거예요. 곱하면 내 금액, 내 이 현재 내가 받을 수 있는 권리가액이 얼마다라는 것이 나오는 것입니다. 자, 분담금은요, 개별 권리가액이 나왔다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개별 권리가액이 나왔는데, 자, 그 다음에 아까 1층 101호라고 했잖아요. 만약에 이걸 1층 101호를 내가 받는 그냥 조합원 분양을 받는 게 아니라 만약에 분양을 한다. 만약에 일반 분양하겠다라고 할 때 이 분양 신청 가액이 있을 거 아닙니까? 1층 101호는 보통 얼마 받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내가 분양 한 30년 전 분양받을 당시에 1층 101호는 1억이었어. 근데 지금은 땅값도 많이 오르고 했기 때문에 지금은 3억을 받아야 돼. 이 신청, 이 3억을 받아야 돼. 요거 조합 정하거든요. 요게 바로 신청 분양가액이에요. 그래서 개별 권리가액이 이제 있고요. 그 다음에 신청 분양가액이 있잖아요. 요걸 빼는 거예요. 즉, 개별 권리가액에서 신청 분양 금액을 빼서 남는 게 뭐냐? 요게 바로 분담금이에요. 만약에 개별 권리가액이 신청 분양가액보다 높다. 자, 신청 분양가액은 3억인데 개별 권리가액 나에게 떨어지는 게 4억이에요. 그러면 빼잖아요. 그러면 1억이 남잖아요. 그럼 1억이 남는다는 얘기는 뭐예요? 내가 1억 원을 오히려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다음으로 만약에 개별 권리가액이 2억 원이 나왔어요. 이 개별 권리가액이 2억 원이었어요. 2억 원인데 신청 분양가액은 3억 원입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1억 원이잖아요. 요게 내가 내야 될 분담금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플러스가 되느냐 마이너스가 되느냐, 요게 분담금을 내느냐 받느냐의 핵심입니다. 내가 분담금을 받으려면, 오히려 받으려면 비례율이 엄청 높아져야겠죠. 왜냐면 종전평가 금액은 있는 것이고 한 30년 전 옛날 가액일 거 아니에요. 그 옛날 가액을 기준으로 평가한 거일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낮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높여주려면 비례율이 높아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개별 권리가액이 높아야만 분담금이 줄어드는 것이고, 개별 권리가액이 낮을 경우에, 여기 반해서 신청 분양가액이 높을 경우에는 그 경우에는 오히려 분담금을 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돼서 분담금이 나오는 것인데, 보통은 이제 조합원 분양을 할 때는 좀 조절해줘요. 내가 분담금, 내가 개별 권리가액도 낮은 상태에서 새 신청 분양가액을 맞추려면은 내가 1억 원을 내야 돼? 너무 높다. 이럴 경우에 조합원 분양해가지고 혜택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그 차액의 뭐 30%를 감해준다든가, 이렇게 뭐 어떤 좀 혜택을 줘가지고 요 갭을 낮추려고 하는 그런 시도들도 많이 합니다.
네, 이와 관련해서 좀 질문이 있으신 것 같은데 어떤 질문이 있으실까요?
아니요, 뭐 이게 계산식이라.
뭘 많이 적으시던데요, 보니까.
<laughs> 네, 계산식 많이 적어보는 게, 아니, 이렇게 가끔 그럴 때가 있잖아요. 말을 들으면 되게 이게 복잡해 보이는데, 식을 적으니까 그렇게 사실 복잡한 것 같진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자막 처리가 잘
네.
예, 제가 자막 처리로, 예.
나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유일하게 이과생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게 복잡하지 않아요.
네.
이건 산수라 가지고 이게 문이과 상관없습니다.
<laughs>
하지만 이렇게 또 어떤 금액을 넣어야 되는지가 또 중요한 부분 같아서 오늘 정말 설명이 자세해서 아마 많이 귀에 쏙쏙 들어오지 않으셨을까 싶습니다.
네, 네.
네, 그럼 오늘 마지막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합원 분양 시 추천 방식인가요? 그리고 감정평가액대로 차등하는 방식은 어떤 방식인지 궁금해하셨습니다. 이에 대한 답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첨제를 많이 택합니다. 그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원칙이 있어요. 이런 어떤 배정할 때 내 소유권이 그대로 보존되는 것을 법이 예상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조합 정관에는 내 소유권 가지고 있는 그 소유권과 유사한 위치와 같은 층, 여기를 배정하도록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어요. 이런 원칙을 정관이 규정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1층 가진 사람인데 추첨이라 해가지고 내가 5층 추첨받을 수 있게끔 이 가능성을 열어두면 불합리하거든요. 나는 1층이 좋은데 또 내 자리가 입구와 가까워서 되게 높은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인데 추첨제로 해가지고 다른 층이나 아니면 같은 1층이라 하더라도 저기 구석에다가 배정되면 그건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제1원칙으로는 그 자리, 그 위치, 유사한 위치로 배정해주는 것이 원칙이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 예외적인 경우에 있어서는 여기에 대한 보상 방법들을 마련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예외들을 정관에 상세히 규정을 해놔야 되는 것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너무나 형평성에 반하는 것입니다. 내가 좋은 자리에 있다가 갑자기 안 좋은 자리에 빠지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대가도 형편없다. 이거는 부당하게 되는 것이죠.
자, 다음으로 감정평가액대로 차등하는 방식인가요? 요거는 이제 그 방금 전에 말씀드린 어떤 추첨제의 이런 문장은 별개의 문제인데요. 감정평가 금액 가지고서 호실의 규모를 달리할 수 있는 것이냐, 이런 것인데요. 결론적으로는 이 감정평가액대로 가급적이면 맞춰줍니다. 즉 뭐냐면 1층 가신 분들이 만약에 2층으로 가겠다라고 하실 경우에는 감정평가액을 맞춰가지고 1층에는 한 호실을 가질 수 있는 그거였다면 2층에서는 그 감정평가 금액이 두 개 층을 소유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다면 두 개 층을 배정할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감정평가 금액에 비례해가지고 배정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것이 맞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나는 1층 101호 좋은 자리 가지고 있다. 근데 나는 1층, 만약에 나에게 1층 101호 자리를 주지 않을 거라면 2층에서 두 개를 줘. 왜냐하면 그 가치가 두 개가 될 수 있으니까. 그 감정평가 금액을 보니까 1층이 2층에 두 개란 말입니다. 그래서 2층으로 줘 할 때 두 개를 줄 수 있다. 이게 결론입니다.
그럼 이게 결론적으로 그러면은 뭐 추첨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데 감정평가액을 고려한 추첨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건가요?
그게 정답이죠.
예, 그런 거죠.
예.
예.
감정평가 금액을 무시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만약에 추첨받았는데 내가 종전에 있던 곳보다 더 이제 좋지 않은 곳을 가는 경우가 이제 부득이하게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 경우에는 이제 차액을 청산해주는 방식을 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추첨을 한 다음에 제가 알기로 다툼이 있는 경우들도 있다고 들었는데 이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나는 원래 되게 좋은 자리에 있었는데 추첨을 했는데 되게 마음에 안 드는 자리 왔는데 나는 어떻게든 저 자리를 가야겠다라고 막 진상을 부릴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 뭐 법적인 해소 방법이 있나 아니면 뭔가 추첨을 다시 해야 되나요? 아니면 뭐 이런 뭐 방법이 따로 있나요?
조합체에서 추천 방식을 따라가지고 그 경우에 이제 어떤 정해진 방법에 따라서 했을 경우에는 이걸 뒤집거나 이제 다시 하기는 어려워요.
네. 아,
이걸 다시 하려면 조합 총회 등을 통해 가지고 다시 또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한두 분이 여기에 불응한다고 해가지고 번복되거나 하진 않습니다.
음,
이런 것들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그 자리를 고수하게끔 해주는 게 필요한 거예요.
아,
또 그래야만 처음에 재건축 결의할 때 재건축 결의에 따라 가지고 이제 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동조하는 것이고요. 재건축 결의에 동의하는 것이고요.
그러면은 그 자리를 고수할 수 있도록 좀 도와준다는 그 말씀은 추첨을 1층에 있던 분한테 할 때는 1층으로 다시 추첨을 하고 이런 방식인가요?
보통 그렇게 하죠. 보통 층별 추첨하게 되는 것이죠.
아, 네. 아, 그러면 그런 말씀이 딱 성립이 될 수 있겠네요.
네.
네.
네, 오늘 주제 이제 다 같이 한번 또 5가지 주제를 가지고 변호사님의 시원한 명쾌한 답변 다 들어봤습니다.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정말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도움이 됐으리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정 PD님은 오늘 어떠셨나요?
저는 이제 다른 때보다 오늘은 뭔가 계산에 대해서 좀 나와가지고 바짝 좀 긴장하고 <laughs> 바짝 긴장하고 들었었고, 사실은 이제 계속해서 듣다 보니까 되게 이제 저도 그러니까 잔지식이죠.
반가우셨군요. 네.
사실은 뭐 이렇게 변호사님처럼 깊고 제대로 알고 있는 지식이 아니라 이제 잔지식은 늘어나는데, 이제 재건축 분담금이라는 거에 대해서 그냥 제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뭐 그냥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지 하는 것과 달리 뭔가 이렇게 예상 수익부터 해가지고 이런 것들 디테일하게 이렇게 평가를 하고 이렇게 진행을 한다는 거를 오늘 좀 배우면서 또 써먹어야겠다 <laughs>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깊진 않지만. 네. 네. 네, 이게, 네, 맞습니다. 이 감정평가까지 이렇게 들어가면서 굉장히 많은 그 소유권자들의 그 권리도 잘 지키려고 하는 과정들이 필요하다는 것도 다시 한번 느끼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정보와 이야기 나눠주신 부종식 변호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이제 정말 좀 싱그럽지만 무더운 더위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요. 저희는 2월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종식 변호사의 상가 오피스텔 재건축 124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